긍정적인 생각을 하면 정말 바뀔까? 마음이 먼저 바뀌면 행동이 바뀔 수 있을까? 긍정적으로 생각해봐. 마음먹기에 달렸어. 생각만 바꿔도 인생이 달라져. 이런 말 한 번쯤은 들어보셨죠? 근데 솔직히 그 말 들을 때마다 조금은 지친 마음으로 속으로 되묻게 되지 않나요? 정말 그럴까? 생각만 바꿨다고 뭐가 그렇게 달라지겠어? 안녕하세요. 당신의 마음 바리스타, 마음카페입니다. 우리가 이 질문에 의심을 갖는 건 생각만으론 현실이 바뀌지 않는다는 걸 이미 너무 많이 겪어봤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심리학은 말합니다. 생각이 현실을 바로 바꾸지는 않아도 현실을 바라보는 뇌의 방식은 바꾼다고요. 심리학에서는 이걸 인지 재구성 cognitive reframing이라고 부릅니다. 같은 상황을 어떻게 해석하느냐에 따라 우리의 감정 반응, 심지어 뇌의 신경회로도 달라져요. 예를 들어 실패했다는 경험을 나는 안 되라고 생각하면 무력감이 남지만 이건 다음을 위한 연습이었어 라고 생각하면 뇌는 실패를 경험학습 회로로 저장합니다. 또 하나 중요한 건 자기암시 self-affirmation 효과예요. 자신에게 긍정적인 말을 반복하면 뇌의 도파민 회로와 자기조절 시스템이 활성화돼요. 즉, 할 수 있어. 나는 괜찮은 사람이야. 지금은 조금 느려도 잘 가고 있어. 이런 말들이 단순한 위로가 아니라 실제로 뇌의 방향을 바꾸는 신호가 되는 거예요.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무조건 긍정적인 척하라는 게 아니라는 것. 긍정적인 생각은 현실을 왜곡하는 게 아니라 현실 안에서 가능성을 발견하는 태도예요. 현실이 힘들더라도 그 안에 숨은 기회를 보려는 마음. 그게 바로 건강한 긍정성이에요. 그럼 지금부터 마음을 바꾸는 긍정실천법 세 가지를 소개해 드릴게요. 첫째, 말투를 바꿔보세요. 예를 들어, 못하겠어. 대신 아직 익숙하지 않아. 힘들어 죽겠어. 대신 좀 지치긴 했어. 그래도 버티고 있어. 이런 말투의 변화는 뇌에게 끝이 아니다라는 신호를 줍니다. 둘째, 나 자신에게 질문을 던져보세요. 이 상황에서 내가 할 수 있는 게 뭘까? 지금 가장 작은 한 걸음은 뭐지? 질문은 무기력한 뇌를 다시 움직이게 만드는 스위치예요. 셋째, 오늘의 좋은 점 하나를 찾아 말로 꺼내기. 하루가 끝날 때 오늘 좋았던 거 하나만 말해보자. 이 습관은 뇌의 주의 초점을 긍정 자극에 맞추고 조금씩 회복 탄력을 키워줘요. 정리해볼게요. 생각만으로 세상이 바뀌진 않아요. 하지만 생각이 당신의 뇌를, 뇌가 당신의 태도와 행동을, 그리고 그 행동이 결국 당신의 하루를 바꿉니다. 그러니까 긍정적인 생각은 현실을 바로 바꾸는 도구가 아니라 현실을 살아낼 힘을 주는 마음의 연료예요. 그리고 그건 지금부터 충분히 바꿀 수 있어요. 여러분은 언제 가장 긍정적인 힘이 필요하셨나요? 댓글로 당신의 이야기 들려주세요. 함께 나누며 우리가 서로에게 따뜻한 말 한마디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공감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여기는 당신의 마음 바리스타, 마음카페였습니다.